어, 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살펴봅니다. 이 마가복음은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하늘의 정보, 그리고 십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하늘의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하늘의 정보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하늘의 정보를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로부터 우리가 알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정보, 즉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의 전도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그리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 바로 하늘의 이 전도입니다. 이 누가복음은 일 장부터 십구 장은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이십 장에서 이십사 장은 증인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고, 증인의 사역은 그 사실을 증언하는 것, 즉 증거하는 것이 바로 이 증인의 사역입니다. 요한복음은 일 장부터 십이 장은 영생은 그리스도이심을, 그리고 어, 뒷부분은 영생은 임마누엘이심을 이야기합니다. 어, 영생을 이야기하는데 이 영생은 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어, 영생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는데 이 네 개 복음은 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마태, 마가, 누가 어, 예수님의, 어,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지만 또 사복음, 공관복음이라고 하지만 어, 마태복음은 하늘의 복음이 땅에 내려온 것을 의미하고, 그리고 마가복음은 그 하늘에서 내려온 그 복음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세상에 전파하는 것, 그리고 누가복음은 그 전파한 것을 이제 제자들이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요한복음은 예수의 영생, 예수의 생명을 누리는 신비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요한복음의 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복음서를 순서대로 놓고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복음을 받은 제자들이 증인의 삶을 살고 그 증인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을 누리는 신비한 삶을 살아가는 것, 어, 이게 하나로 어, 엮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칠십삼 번째는 마가복음 십 장부터 십육 장까지인데요. 이 하늘의 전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 하늘의 전도 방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게 이게 하늘의 전도 방법입니다. 어, 이것이 인간의 지혜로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죠. 어, 내가 누군가를 구원한다고 왔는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은 구원하지 못하고 자기가 죽어버리면 이거는 사람들이 봤을 때 참 미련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전도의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시죠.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낚시를 할 때는 미끼가 있어야 되는데 그 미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그냥 너희가 복음을 전해라, 너희가 사람을 낚아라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낚싯대의 미끼가 되셔서 어, 그 전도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어, 구원의 방법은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마가복음 십 장을 보면 어, 재물이 많은 한 청년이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그때 예수님이 어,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고 그 후에 나를 따르라 라고 하죠. 어, 청년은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슬픈 얼굴로 근심하며 그는 돌아갑니다. 탐심으로 세상과 재물을 마음에 두는 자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너무 마음이 쏠려 있기 때문에 너는 죄인이다. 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했지만 이미 탐심으로 세상과 재물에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 말이 들리지 않는 것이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은 무엇을 해도 들어갈 수 없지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즉 재물이 많아서 그 재물을 다 나눠주고 오라고 했는데 거기에 마음이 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놓쳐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걸로는 안 된다. 그리고 되는 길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야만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 길은 탐심을 버리고 내가 죄인인 것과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길, 바로 그게 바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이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고기를 낚으려면 미끼를 잘 끼워야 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우리를 다 만드신 거죠. 그런데 그 미끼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어, 그분이 죽으신 것이 내 죄 때문이다. 즉 예수님이 죽은 것이 뭐 사람들의 사람들의 모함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것은 바로 내 죄 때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자는 그 낚시에 낚이게 되는 것이죠. 즉 예수라는 미끼를 문 것입니다. 즉 나는 죄인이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 사람은 미끼에 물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낚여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또한 세상이 미끼로 던져질 겁니다. 예수님이 미끼가 되셨지만 우리 또한 미끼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완전히 먹히지는 않습니다. 어, 낚싯줄이 미끼를 붙잡고 있죠. 그 바늘이 미끼를 붙잡고 있듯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놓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낚시를 하지만 미끼지만 우리는 세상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다른 사람을 낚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떨어져서 세상으로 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일 장부터 보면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등장합니다. 근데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름의 뜻이 어, 앞으로 되어질 일과 연관이 있죠. 사가랴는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엘리사벳은 하나님은 맹세이시다. 이 말은 어, 이제 사가랴 엘리사벳을 통해 세례 요한이 탄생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하신 그 언약, 그것을 기억하시고 지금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단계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마귀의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그리고 이제 사역을 준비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갈릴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근데 갈릴리아 지역은 북이스라엘의 영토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앗수르의 침략을 받게 되죠. 그로 인해 갈릴리 지역 사람들은 절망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 어, 뭐 일단 나라가 망하고 자신들이 이방 나라의 침입을 받았다는 것 자체도 큰 문제이지만 어, 이방 나라가 침입을 해서 자신들의 유대인들의 그 혈통, 어, 그것이 이제 순수한 유대인의 혈통이 많이 희미해지게 되죠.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특히 큰 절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그들을 구원할 해서 갈릴리를 영화롭게 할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즉 절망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메시아 탄생의 예언을 합니다. 그로부터 칠백 년 후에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죠. 그리고 그들에게 메시아의 구원을 선포하고 구원 사역을 갈릴리에서 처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망에 있는 그들에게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갈릴리 사람들은 얼마나 이게 기쁘겠습니까? 절망 중에 있었지만 자기 지역에 메시아가 오셔서 지금 사역을 시작하고 있으니 그들에게 얼마나 큰 희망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갈릴리에서 먼저 사역을 시작하신 것이죠. 뭐 다른 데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을 갈릴리에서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예수님은 유대 지역으로 이제 사역을 옮기게 되죠. 예수님은 칠십 명의 전도자를 각 동네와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 칠십 명이 나가서 전도할 때 귀신이 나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죠. 즉 주님의 권능을 받고 그 권능대로 따라했는데 귀신이 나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전도라는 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예수로 사는 것, 이게 바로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자, 나는 죽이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이게 바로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이 성경 통독은 어, 비전 통독입니다. 그 성경 통독이 많죠. 어, 그 한 부분이 우리가 지금 나누어서 읽는 것이 비전 성경 통독이라는 그 책자에 있는 대로 우리가 구십 일에 맞춰서 읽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비전 통독의 주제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입니다. 즉 성경을 읽으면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삶을 회복하는 게 이 비전 성경 통독의 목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내, 나 자신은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만 드러나고 예수로 사는 삶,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러 오셨기 때문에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니느웨 사람들을 예로 듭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요나의 표적처럼 죽었다가 내가 삼 일 만에 살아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할 거다라고 그렇게 예언을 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믿지 않죠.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처럼 왕성하게 성장합니다. 즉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 그냥 주저앉는 게 아닙니다. 겨자씨 비유, 누룩, 누룩이 부풀어지는 것과 겨자씨 작은 씨앗이 자라서 나무가 돼서 새들이 그 가지에 앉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은 미미하지만 그게 계속 자라서 이제 겨자씨 나무와 같이 누룩이 부푸름 같이 그렇게 왕성해질 거라는 것을 주님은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어, 되찾은 탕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혼인잔치에 초청받아 참석하는 사람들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백성을 찾아서 회귀시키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잃은 양, 잃어버린 동전, 그리고 되찾은 아들의 비유로 이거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잃어버렸던 죄인 하나가 회개하며 돌아오면 기뻐하고 잔치를 베푼다라는 것을 어, 말씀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구 장부터는 증인의 삶인데요. 증인의 삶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왕 되심을 인정하는 삶이 증인의 삶입니다. 어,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 주인은 내가 아니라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어, 당연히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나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의 왕이면 나의 혈기 아니면 나의 막 그런 부분들이 나오지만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면 예수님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산, 사는 겁니다. 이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증인의 신분이 있어야 합니다. 증인의 신분은, 신분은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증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성전 정화를 하죠. 이 성전 청결의 궁극적인 의미는 예수님이 정말 강도의 소굴 같은, 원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즉 하나님의 집인데 그곳이 강도의 소굴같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결해야 할 곳이 더럽혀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을 다시 정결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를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도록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의 모습은 마치 성전을 강도의 굴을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나서 우리는 이제 그 더러웠던 것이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모두 다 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었으니 너희는 거룩하게 살라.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또한 증인의 삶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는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증인의 삶입니다. 어, 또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던 또 노아의 때와 같이 시집가고 또 장가가는 사람들에게 어, 부활의 자녀로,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라라고 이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부터는 예수의 구속사인데 우리 성경 있는 거 우리 한번 어, 사십육 절 사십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어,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예수의 구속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체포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십니다. 그때가 유월절이었죠. 그래서 유대인의 유월절 명절을 어, 예수님은 이 부활절 명절이 되게 하십니다. 어, 유월절은 어, 나라가 해방되는 그런 날이죠. 어, 하지만 그 해방이 있기 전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습니까? 어, 애굽에서 정말 수많은 노예로 살면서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다가 그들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 그들이 해방되죠. 어, 부활절도 동일합니다. 어, 부활절도 동일하죠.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은 이 죽음과 어, 고난이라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들을 거치고 나서 우리 주님이 이 부활을 하죠. 그래서 부활절은 기쁜 날이지만 그 부활절을 맞이하기 위한 그 앞 시간대는 어, 기쁜 날이 아니죠. 유월절도 기쁜 날이지만 그 유월절을 생각해 보면 어, 지금까지의 과정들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날들을 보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어, 증인의 삶을 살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증인의 삶이라는 것은 이 보고 듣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제자들은 보고 듣고 그것을 말을 했죠. 우리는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다 들었습니다. 그러면 증인의 삶이라는 게 내가 들은 것 아니면 내가 본 것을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능력을 따라 일상생활에서 예수의 삶을 사는 게 증인의 삶입니다. 어, 말로 아무리 해도, 말을 아무리 한다고 해서 그게 증인의 삶이 되는 건 아니죠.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즉 삶의 모습을 잘 살아야 그게 바로 내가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제 이야기인데 새벽 제가 앞에 이제 새벽 예배 시간에 이야기할 이야기인데 예화인데 어떤 사람이 누구의 초청을 받아서 예수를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예배를 드린 것이죠. 그런데 교회에 나오자마자 그분이 장로석을 보고 그냥 나가더랍니다. 그래서 예배가 시작됐으니 뭐 따라 나갈 수도 없고 전도한 사람이 예배가 끝나고 나중에 가서 물어봤더니 그 앉아있는 그분이 자기한테 사기를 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평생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 입술로 증인의 삶, 예수 믿으세요, 이런 삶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일상생활에서의 모습, 우리 교회 안에서는 다 좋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뭐 누가 나쁜 사람인지 모르죠. 어, 안 살아보니까 모릅니다. 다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상에서의 삶, 직장 아니면 가정 아니면 내 일터에서 나의 만나는 사람들과의 삶, 이 삶이 이런 삶이 어떠하느냐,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삶은 하나로 누구를 구원할 수도 있고 누구를 예수 믿는 것을 우리가 못 믿도록 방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삶이 어떠하느냐, 우리 교회에서는 다 착하지만 일상에서도 우리가 착하게 예수 믿는 자답게 예수로 사는 삶, 그런 삶들을 우리가 살아야만 바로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매일매일 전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뭐 남편한테 아내한테 예수 믿어야 돼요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의 모습으로 예수 믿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내가 지금 전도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은 영생의 기준을 대해 이야기하는데 영생의 기준은 예수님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이 땅에서 조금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사는 게 이게 영생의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떡이 되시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듯이 우리도 매일 우리의 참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먹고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게 바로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그 비결입니다. 영생의 목적은 성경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고 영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죄인을 구원해 예수로 살게 하는 게 영생의 목적입니다. 어, 즉 그냥 천국 가는 게 천국 가는 것도 우리의 영생의 목적이지만 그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 이게 영생의 목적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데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예수를 보게 되고 예수님을 보게 되면 그제서야 예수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어, 신앙생활을 할 때, 어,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예수를 제대로 봐야 하고, 그게 가능해지면 그때서야 예수로 사는 삶을 내가 다짐을 하게 됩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는 어, 영생의 신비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어, 예수님이 그 공생애 기간 동안의 이야기가, 어, 이제 공관복음에, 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요한복음은 전반부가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후반부는 일주일의 시간에 해당하는 부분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 중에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가지신 목요일 저녁 그 짧은 시간에 우리 주님은 가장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중요했던 내용이 바로 영생의, 어, 신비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성도에게 임마누엘 하시는 영생의 신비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어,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성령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 신비한 구원인데요. 영생의 신비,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은 어찌 보면 이 신비한 이야기입니다. 어, 너무 신비하죠. 어, 어떻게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죽어보면 알겠죠. 죽어보면은, 어, 알겠지만, 어, 이 땅에서의 한정된 시간을 사는 우리에게는 영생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없습니다. 하루살이가 영생을 알까요? 하루살이는 그 하루가 영생인 줄 알 겁니다. 하루살이한테 내일을 이야기해봤자 하루살이는 내일을 모릅니다. 오늘 살다가 끝나는 인생인데 뭔 내일이 있겠습니까? 내일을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하루살이한테 내일 보자 이야기해도 하루살이에게는 내일이 없기 때문에 내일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루살이는 내일이라는 개념을 모릅니다. 우리 연약한 인간, 즉 이 땅에서 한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알기는 알지만, 우리의 이성이 있기 때문에 알기는 알지만 이거는 정말 신비로운 겁니다. 나중에 죽어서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살게 되면 아, 영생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우리가 그땐 진짜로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생은 참 신비로운 것인데 이 영생의 신비는 십자가 사건으로 이게 성취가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면서 바라바가 사면을 받게 되죠. 예수를 놓아줄 거냐 바라바를 놓아줄 거냐. 사람들은 예수를 싫어했기 때문에 이 바라바도 싫지만 그래도 바라바를 놓아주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는 곧 바라바의 사면이 나의 사면과 같음을 뜻합니다. 즉 예수님과 나, 하나님 앞에 예수님과 내가 있는데 하나님은 예수를 죽음에 넘겨주고 우리를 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가 사함받은 것은 우리가 사면받은 것과 똑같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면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정말 신기한 것입니다. 정말 신기하고 정말 신비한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사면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게 아니라 내가 잘 믿어서, 야, 내가 믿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어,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내가 믿게 된 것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있었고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일도 있었고 어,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 일들로 인해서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하고 산다면 우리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